저희 유튜브에 나오는 거예요?
네.
아씨.
왜 아쉬해요?
아, 저 아이디가 너무 욕먹을 것 같아.
금천동 페이커.
기분이 너무 좋아요. 유후.
아씨, 맞아.
아,
얘 갈까요? 잠깐만.
나이스.
어머나, 이게? 이렇게? 이렇게? 제가 해버립니다. 나 놀랬어, 지금 내 실력에. 알지?
놀래버리기.
하나 더, 한 명 더, 한 명 더?
어, 어.
아, 까비.
맞는 거에 대해서 인정할 수 없다는 듯 가만히 서 있어. 왜 계속 맞고 있지? 얘 좀 이상한데?
안 돼요!
맞는 거 좋아하는 애 아니에요?
나이스.
아니 게임?
야, 이런데?
야, 평화협정 맺자. 평화.
되게 귀엽다.
어우, 되게 좀 살아있네.
자꾸 평화협정 맺어요.
와, 조졌다. 조졌다.
배신했다, 제가. 길마.
소라카 노궁, 소라카 노플.
오케이. 나이스.
아, 나쁜 새끼.
야.
아, 이 새끼 또 왔어, 진짜.
뭔 소리야? 할게.
달려요. 언제 오는데? 언제 와요?
<laughs>
언제 와요?
숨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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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어.
야, 지금 이걸 어떻게 숨어, 이씨.
잠깐만. 너 구경할래. 너무 웃겨. 야! 오, 어! 아, 아깝다.
아,
네?
여기 나 도와줘. 나.
이 아크티.
야, 뭐야, 얘. 어떡해요.
아,
아, 나 속박 봐봐. 나 극혐이야.
아,
아, 안 보는 탑니다. 야, 얘 뭐야, 얘 뭐야?
이거 말 세븐이다.
일로 올라와, 일로, 일로.
말 세, 이제.
위로, 위로 올라, 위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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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로.
어디야, 어디야?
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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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. <laughs> 야, 야,
<laughs>
야! 저 궁 쓸게요.
아야.
아, 안 맞았어. 이게 싫어요?
하나네.
아, 얘 쫓아가야 돼요?
아리스이.
어?
지금 우리 마음이 서로 안 맞았어. 갈게, 갈게. 나왔어, 윤식아.
어, 얘 맞았다, 형. 오빠 맞았지?
윤식아.
아, 얘가 맞았네.
아리상.
가자. 아리상 가자. 나 거꾸로 들어간다.
달려라.
이름이다요.
오, 맞았어.
알았다, 따라. 솔길이야요.
이게 바로 피스코.
이게 바로 피지컬. <laughs> 그때 우리 게임하다가 아씨 닉네임 피지컬인 줄 알았는데 피지컬인데 개더러고 막 이랬잖아.
<laughs>
<laughs> 오져버렸다.
버렸다.
피스코. 까비. 아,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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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
아, 근데
안 돼.
야, 야. 아, 뭐야, 얘.
오케이.
네.
오케이. 살아버렸고.
피, 피, 피.
제가 무서웠어요.
어떡하냐, 맘 아프다.
아프긴 진짜 아프다.
예.
아리 바꿨어요.
아리 깜짝 놀랬지, 버섯들, 이 새끼야. 농약 버섯이다. 우와.
궁궁궁궁궁. 좋냐?
와. 나 너무 아깝다.
어디가? 나 탈진 있어요. 버섯 없어요. 아, 진짜.
나이스. 리얼 리얼 클리어.
얍!
와, 안 다.
<laughs> 뿅. 어? 오, 나 미니언한테 죽어요!
안 돼, 안 돼, 안 돼.
여러분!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아, 탈리아한테 딜 졌어. 100 차이나. 아, 속상하다.
아, 예.
<laughs> 괜찮아.
<laughs> 벌써부터.
해볼게. 해봐야지 뭐.
블라디 힘들어요?
블라디요? 블라디 더 힘들죠? 죽어요, 블라디는.
아, 그래요?
뭐, 내가 이길 수가 없어. 있는 그런.
네.
우후! 야, 갑니다!
우와,
점멸 또 쓰고, 나 또 점멸 쓰고 죽었네.
뭔데? 어떡해?
잘 가요.
어머, 세상에.
어떡해요?